아직 늦더위가 가시지 않은 9월의 어느 날 동작구에서 관할구역 내 공인중개사들을 대상으로 전세사기 예방교육을 한다고 해서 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상가 사무실만 중개하는데 굳이 뭐하러 전세사기 예방교육을 들어야 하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저는 지금 주택을 중개하고 있지는 않지만 공인중개사라면 꼭 알고는 있어야 할 교육이라고 생각해 참석하기로 결정했고요. 그리고 공인중개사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 지인들이 부동산 관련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엄청나게 물어봅니다. 저도 그런 전화 정말 많이 받았고요. 특히 결혼한 친구들이 살고 있는 집과 관련해서 생기는 문제들을 그렇게들 물어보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나는 주택중개는 안 해서 잘 몰라 라고 하는 것보다는 아는 범위 내에서 도움이 될 수 있게 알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이유도 있어서입니다. 도착해보니 정말 많은 중개사분들이 이미 와 계십니다. 앉을 자리가 없어 찾다 보니 중앙에 빈 프로젝터 옆자리에 앉았는데요. 프로젝터 소음도 소음이지만 발열팬에서 뜨뜻한 바람이 나오는데 이게 참기 힘드네요. 졸지는 않겠구나 싶어 참고 수업을 듣기로 합니다. 3시간 정도만 참으면 돼요. 근데 와서 보니 공인중개사 연수교육에 전세사기 예방교육을 조금 추가한 것 같았어요. 말 그대로 특별교육보다는 일반적인 연수교육 같았습니다. 그게 좀 아쉬웠네요. 교육 내용을 전부 촬영해 올릴 수는 없으니 제가 들었던 내용 중에 중요한 부분을 정리해 올려볼게요. 우선 전세사기 유형으로는 조직적으로 분양대행사와 브로커, 컨설팅업자의 감정평가사와 공인중개사까지 결탁해 시세를 조작해 전세사기를 벌인 경우, 선순위 근저당을 숨기는 경우, 임대인의 세금 체납, 바지사장으로 명의 변경, 계약 후 임대인이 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경우, 매매가와 전세가가 비슷한 깡통전세, 공동담보 건물을 층별로 쪼개 근저당을 속이는 경우, 월세 계약을 전세로 바꾸는 이중계약, 보증보험 가입이 안 되는 불법 건축물, 신탁등기 등 정말 수법도 너무나도 다양하고 점점 진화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공인중개사분들은 전세계약 전에 건물이 불법 건축물인지, 전세가율이 적정한지, 선순위 권리관계와 임대인의 세금 체납 여부, 신탁등기되어 있는지 등을 잘 체크해야 하고 신탁등기되어 있다면 반드시 신탁원부를 발급받아서 확인해봐야 합니다. 계약 시에는 임대인의 신분 확인을 철저히 하고 대리인이라면 위임장 인감증명 등을 확인하고 본인 통화도 꼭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권리관계나 공동담보 물건 등을 잘 확인해줘야겠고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도 아주 꼼꼼하게 빈칸 없이 잘 확인하고 작성해야겠습니다. 계약 후에는 임대인이 특약사항을 잘 이행했는지 확인을 하고 기존 세입자가 이사를 갔는지 전월세 신고, 전입신고와 확정일자 부여, 계약 후 권리변동사항이 있는지 확인, 보증보험 가입 등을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리고 중개업을 하면서 조심해야 하거나 알고 계셔야 할 부분들 중에 중요하다고 생각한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중개사의 권리금 계약은 현재 행정사법 위반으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으니 권리계약을 하게 될 경우에는 계약서에 권리금 계약이 아닌 시설 양도양수 계약으로 적으시고 양도인과 양수인의 인적사항만 적어 계약을 진행하며 현재 중개사가 직접 개입할 수 없는 상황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인정작업의 금액은 10%에서 5% 정도로 협의 후 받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 사무실 앞에 세무처리 등기 등 다른 전문 직종의 일을 겸해주는 뉘앙스의 말들을 써붙여서는 안 됩니다.
매물 표시 광고 전단을 붙일 때는 반드시 계약이 되지 않은 것들만 확인해서 올리시기 바랍니다. 중개 대상물 표시 광고 위반으로 과태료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계약 기간을 정할 때는 초일불산입이 원칙입니다. 만약 임차인이 새벽 12시에 입주를 했다면 초일산입으로 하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초일불산입으로 작성하면 됩니다. 만기 전 퇴실 시 중개수수료 지급을 누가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는 원칙적으로 계약 만기일 3개월 이전에 임차인이 중도 퇴실할 경우 임대인이 중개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계약서 특약의 만기 전 퇴실 시 임차인이 중개수수료를 내야 한다고 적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공인중개사는 중도 퇴실하는 임차인에게 중개수수료를 직접 받고 비용 처리까지 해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임대인에게 보증금에서 정산을 하게 하던지 직접 임대인에게 입금하게 해서 임대인에게 중개수수료를 받아야 하며 받게 되더라도 임차인에게 직접 비용 처리를 해주면 안 되겠습니다. 현장 안내를 소속공인중개사가 했을 경우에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소속공인중개사 체크를 해주시고요. 계약서에는 소속공인중개사의 자필 서명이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내용이 최근 중개사가 과태료를 받거나 행정처분을 받았던 실제의 사건이므로 중개사분들은 잘 숙지하고 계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원상복구에 관한 분쟁이 많은데요. 2019년 판례의 기존 시설물까지 철거하도록 선고하였다고 합니다. 사건 번호 2017-268142이므로 판례를 출력해서 보여주면 분쟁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다만 이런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하려면 계약서를 작성할 때 원상복구에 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협의해 작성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제가 들은 동작구 전세사기 예방교육과 공인중개사 연수교육 내용을 정리해 알려드렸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중개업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약서 많이 쓰시고 flex 하세요.